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가려는지 묻지 마라. 킬리만자로의 표범은 하늘을 향해 오르고 나는 테슬라라는 어, 꿈을 쫓는다. 음. 안녕하세요. 아껴서 미국 주식 테슬라 투자하는 짠짠짠 투자입니다. 제가 어, 테슬라 투자한 지 어, 육 년 차. 지금 수익률이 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음. 숫자, 숫자로만 보면 어, 승리자의 미소가 어, 떠오르지만 음, 그 여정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일. 높은 곳을 향한 꿈. 저 높은 곳에 올라가려 하네. 저 하늘을 향한 꿈. 어, 테슬라는 그냥 단순한 주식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물리적 에이아이 기업으로 어, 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분. 어, 테슬라는 음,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어, 세상, 세상을 바꾸는 음, 혁신의 어, 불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목표 수익은 음, 숫자로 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상상 이상일 것 같습니다. 이천삼십 년 되면. 음, 그렇게 믿고 어, 나는 끝까지 예, 존버하겠습니다. 이. 자고 나면 위대해지고 자고 나면 초라해지는 테슬라 투자의 삶은 정말 롤러 어, 코스터 같습니다. 음, 하루는 주가가 이십 퍼센트 급등해서 정말 하, 내 계좌가 초라해지고 저마저마 초라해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사백 달러 돌파하고 전고점 사백팔십 달러 돌파할 때는 정말 하, 위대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시장이 반토막 났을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는 정말 아, 초라한 계좌를 보면서 아, 정말 초라함이 막 밀려 들어오잖아요. 음, 어, 그렇지만 난 팔지 않았습니다. 왜? 테슬라는 단기, 어, 등락이 아니라 장기 비전이기 때문입니다. 난 흔들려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삼. 모든 걸 걸었기에 외로운 거야. 테슬라에 올인한 삶은 외롭습니다. 아, 주변 뭐 친구들, 가족들 다 뜯어 말리고 제 주변에서도 어, 제 수익은 말은 안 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뭐 테슬라가 많이 올랐으니까 어, 와, 나 돈 많이 벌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부러워는 하지만 어, 테슬라를 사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 음, 테슬라 투자하는 것은 뭐 주위에서 같이 할 수도 없는 일이고요. 음, 정말 그 테슬라의 어, 미래 비전을 볼 수 있는 사람만 하는 수 있고, 어, 장기 투자도 어, 단 일 퍼센트만 어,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정말 어, 외로운 싸움입니다. 음, 그렇지만, 음, 모든 걸, 음, 걸고, 어, 저는 고독하게, 어, 혼자 가겠습니다. 고독하지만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단 일 퍼센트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에 또, 어, 고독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외로움 속에서, 어, 저는 자유를, 음, 찾았습니다. 음, 내 믿음을 지키는 자유.
테슬라가 자율주행, 로보택시, 에이아이 미래를 열 때 난 그 정상에 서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요. 사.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가려는지 묻지 마라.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가려고 애쓰는지 묻지를 마라. 이천삼십 년 테슬라의 주가는 어디까지 갈까요? 음, 천 달러, 이천 달러, 이천육백 달러? 음, 아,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주식이 아니라 내, 내가 꿈꾸는 미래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음, 어, 테슬라는 정상을 오르기 위해 어, 태어났고 난 그런 테슬라와 함께 그 정상을 향해 어, 갈 것입니다. 지금 내 계좌는 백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여주지만 어, 난 단 한 주도 어, 팔지 않겠습니다. 왜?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어, 믿음의 문제이니까요. 음. 세상은 어찌 보면 테슬라를 따라잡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정말 너무 앞서가기 때문이겠죠. 음. 하지만 어, 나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어, 저번 주에 와 <laughs> 많은 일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번 주 금요일 날 어, 미중 무역 전쟁 직격탄에 테슬라가 얻어맞았습니다. 어, 트럼프가 중국에서 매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시진, 시진핑과의 회담을 취소했다. 대중 관세를 대폭 인상하겠다. 이 말 한마디에 주가가 테슬라가 오 퍼센트나 넘게 떨어졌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아, 시간의 거래 봤더니요. 다행히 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트럼프가 어, 트윗을 남겼네요. 시진핑 걱정하지 마라. 다 괜찮을 거다. 미국은 중국을 돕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을 해줬네요. 이 말 한마디에 또 이렇게 어, 시장이 좀 음, 안정이 되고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떨어져서 아, 이제 폭락 오는 거 아닌가 해서 막 현금을 모으시는 <laughs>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저도 아, 이게 관세 전쟁이 또 오래 가면 어, 좀 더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음, 어, 하, 현금 빨리 모아야 되는데 아, 지금 현금을 지금 <laughs> 어떻게 하면 현금이 어, 나오, 음, 음, 현금을 지금 찾고 있는데 어, <laughs> 다행히 올라가 주어서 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음. 모델 Y 독일에서 어, 점유율이 가장 낮다는군요. 유럽 중에서요. 어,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다. 음, 독일에서는 어, <clears throat> 모든 차량의 삼분의 이가 회사 차량으로 판매되며 어, 할인율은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다. 그렇지만 테슬라는 어, 영 퍼센트다. 음, 그렇게 어, 반박을 하는 음, 사람도 있었습니다. 음, 독일이 정말 자국의 차, 뭐 폭스바겐 어, 많이 사주겠죠. 음, 그러나 독일도 어, 테슬라에게 어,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에프에스디가 일본 국토교통성에서 테스트를 어, 거치고 있다고 하는군요. 음, 사, 사 분기에 아, 승인될 것 같다고 하는군요.
음, 일본 좋겠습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우리 한국 정말 저렇게 보수적인 일본도 어, 에프에스디 이제 테스트하고 승인이 이제 머지 않아 예, 승인 되는데 어, 한국은 정말 강간무소시 어, 에프에스디 어, 정말 아, 한국 사람들은 정말 스마트하고 음? 정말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에 정말 열광적으로 어, 호응해주고 있고 어, 테슬라도 정말 어? 외국 자동차 중에서 정말 지금 판매 일 위를 달려가고 있는데 어, 이 정부와 어, 내연기관차 어, 기득권 때문에 이렇게 뒤처져가는 우리나라 정말 너무 안타깝고 세상에 역행하는 행위라고밖에 어, 보이지 않습니다. 테슬라가 캐나다에서 모델 Y 스탠다드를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캐나다 어, 바로 어, 모델 Y 스탠다드 음, 출시할 것 같네요. 음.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점 일 어, 출시됐잖아요. 아, 정말 어, 트윗에 막, 음, 거의 완벽에 가까운 어, 에프에스디다. 음, 어, 주행에 성공, 아니, 실패했던 것도 다 성공 지금 어, 하는 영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 버전 십사 점 일은요, 도착 옵션 주차장. 어, 실제로 어, 스마트 소환을 아, 해주고요. 도착 옵션 도로변. 음, 그러니까 도착하면 어, 주차까지 해주는 어, 완전한 정말 에프에스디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정말 지금 로보택시도 지금 확장하고 있고 에프에스디도 십사 점 일 출시하고 뭐 이 주 뒤면 십사 점 이 출시합니다. 그거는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음, 일론 머스크도 인정한, 아, 세계가 놀랄만한, 어, 에프에스디가 어, 계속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음, 웨이모와 비교가 어, 안 될 정도로 에프에스디는 어, 월등히 뛰어납니다. 음, 이거를, 음, 우리는 알고 있고 그래서 묻지 마라. 어, 테슬라가 왜 저 높은 곳까지, 어, 그렇게 애쓰려 하는지 묻지 마라. 우리는 다 알고 있다. 그냥 믿어라. 어, 아이알에이에서 어, 사백십육 달러에 어, 이천 달러 더 매수했다고 하는군요. 음, 이렇게 기관들은, 어, 테슬라가 떨어지면 정말 기회다 하고 이렇게, 어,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개미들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모델 Y 스탠다드 출시 유럽, 어, 유럽에, 어, 출시가 되었다는군요. 음, 어, 모델 Y, 어, 뭐 높다고 하지만요, 저가형이. 음, 저는, 음, 가격이, 음, 적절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그 위에 모델 Y도 있고 모델 쓰리도 생각해서 그 중간, 중간 가격으로 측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모델 Y 스탠다드, 어, 잘 팔릴 것이라, 어, 믿습니다. 기가 텍사스에서 사이버 트럭 생산량이 크게 늘었다고 하는군요. 음, 어, 사이버 트럭 생산량이 늘었다는 것은, 어, 수요가 늘었다는, 어, 증거가 아닐까요, 여러분? 음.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교통안전 위반 신고 오십 건 이상과 에프에스디 시스템이 창, 어, 장착된 테슬라 차량 이백팔십팔만 대, 어, 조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걸로도 또 떨어졌고요. 저번 주에 그래서, 어, 많이 떨어졌습니다. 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백삼십 퍼센트가 <laughs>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십 퍼센트 넘게 어, 일주일 만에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저희, 제 연봉 일 년치가 <laughs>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알비씨는, 어, 삼백이십오 달러에서 오백 달러로, 음, 음, 상향 조정했네요. 디즈니와 테슬라 파트너십 체결, 음, 하였습니다. 어, 올해 말까지 유럽에서 테슬라 에프에스디 무료 이전, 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테슬라 차량 많이 사주어서, 어, 에프에스디 무료로, 어, 가입하기를, 어, 바랍니다. 우리가, 어, 테슬라와 함께, 어, 정상에, 어, 가는 것은 참 외롭고, 어, 고독하고, 음, 험한 길도 있고, 음, 가끔은 또 꽃길도 보여주고, 어, 그럴 것입니다. 음, 어, 그렇지만, 어, 저는 꿋꿋이, 어, 테슬라와 함께 그 길을 걷겠습니다. 음, 흔들리고 넘어지고 어, 때론 초라해져도, 어, 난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천삼십 년 그 너머의 미래에서 난 웃으며 말할 것입니다. 봤지? 테슬라 해냈어. 나도 해냈어. 묻지 마라. 테슬라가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가려는지 묻지를 마라. 그냥 믿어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